우리 함께 시편 65편으로 말씀을 묵상하시겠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 앞에 서원을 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이 어려움 때 하나님의 도와주심과 은혜로 제가 이렇게 일들을 해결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응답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저는 하나님 앞에서 이러한 서원을 드립니다. 이런 것들을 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우리 서원이 미치지 못하고 우리가 생각한 대로 이행되지 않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시편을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 앞에 드린 그 서원이 이루어질 수 있는가에 대해서 세 가지로 그렇게 우리에게 답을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2절에서 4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끝없는 은혜와 용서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죄악이 아무리 커도, 우리가 아무리 큰 실수를 하고 반복하고 허물이 많아도 하나님의 용서는 이것을 다 포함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용서보다 더 큰 죄악은 없습니다. 더 큰 실수도 없고 더 큰 허물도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하나님의 임재 속에 우리를 다시 불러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 속에 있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에게 올려드린 그 서원을 이룰 수 있게 해줍니다. 그리고 5절서부터 8절까지는 하나님의 창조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위대함을 드러내십니다. 산을 지으시고 바다의 모든 폭풍우와 그 파도를 모든 것을 조율시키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 그 천지를 지으시고 천지를 운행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주관해 주신다고 하는 겁니다. 지금은 우리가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이 우리를 주관하시고 나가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9절과 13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거기는 하나님께서 얼마나 넘치는 공급과 또 우리가 거기에 대한 감사로 응답할 수 있는지를 가르쳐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과를 하나 먹습니다. 그러면 사과 속에 씨앗이 있습니다. 사과의 씨앗. 그런데 여러분, 그 씨앗 한 개에 그 사과나무 한 그루가 있습니다. 이건 엄청난 정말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연어, 물고기 연어를 잘 먹습니다. 이 연어 물고기가 한 마리가 수천 개의 알을 낳습니다. 그거 부화돼서 또 수천 마리의 연어가 됩니다. 하나님의 이 창조와 이 공급은 정말 셀 수 없이 풍족하고 넘쳐 흐릅니다.
이 하나님의 놀라우신 공급 속에서 우리의 삶은 진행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임재 속에 우리가 있느냐 없느냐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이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 속에 우리의 삶을 의탁하고 들어가야 합니다. 그때 하나님은 우리를 품어주시고 우리가 마음으로 했던 그 서원과 약속을 충분히 넉넉하게 지킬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십니다. 그러한 여러분의 삶, 가정 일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